만약에 기토가 있으면 <laughs> 기토로 자꾸 할게요. 기토 일간자는 제가 뭡니까? 토극수 하잖아. <coughs> 토극수 하잖아요. 그럼 수는 소는 수는 자를 기준해서 이 신, 아니 이쪽에서만 되구나. 신자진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수의 고가 수의 고가 이 진이잖아. 그죠? 그럼 결국 수는 나한테 재잖아, 재. 그죠? 재고. 그러면 재물의 창고. 그럼 진, 내한테 재물의 창고가 있나 없나 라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있는 글자가 돈 창고가 재물 창고가 있나 없나 보는 게 이제 뭐다. 그죠? 자, 그럼 재물 창고가 열릴 수 있는 해가 또 내년에 오네요. 수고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본다. 기토일간. 그래 결국은 재물 창고라는 토는 누구한테라도 토는 재물의 창고가 되는 거죠. 어떤 걸 타는 재물의 창고가 된다. 그죠? 그럼 또 일간이 다니면 그 재물의 고지. 그죠? 그래서 참 생왕고잖아. 그러니까 고지. 창고들을 뜻한다. 자, 그 다음에 음, 아, 참 이거 하다 말다. 토는 이 재와 토는 관기고, 그 다음에 재, 생관 합니다. 관. 관은 뭡니까? 바로 우리 금이라, 금. 금이 뭡니까? 딱 각진 거 이런 거잖아요. 금. 정리정돈 탁탁 각 탁탁탁탁 맞추는 거 이런 거잖아요. 군대 갖고 막 맞추듯이. 그럼 어지럽 화에 어지럽혀 놓은 걸 갖다가 다시 정리정돈 해놓은 걸 금인 상태거든요. 정리정돈 해가 농에 탁 쳐박아 놓으면 이제 수, 이제 수. 그죠? 하나로 딱 만들어놔. 막 퍼뜨려지는 걸 갖다가 똘똘똘똘 말아가 박사는 딱 넣어놔봤어. 그럼 정리정돈 하는 거는 금이고, 딱 포장하고 하나로 딱 만들어 놓은 거는 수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딱 정리정돈. 인성. 인성은 수와 같다. 뭔가 하나를 딱 만들어 놓은 거. 인성은 수와 같다. 그래서 수가 있으면은 아, 저 사람은 인성적 성향을 갖고 있다 보셔도 되는 거죠. 뭐 육친관계는 몰라도. 이 금을 그러면 아, 저 사람 관의 성, 성정을 갖고 있겠구나. 다 반듯하고 막 딱 지고 다. 그렇구나. 철저하겠구나. 이런 성향을 갖고. 토는 재물적 성향이다. 그리고 결과적 성향. 그죠? 결과적 성향. 목화의 결과적 성향. 재물이 없다는 건 우리 뭡니까? 만약에 이 관리하는 과정이잖아.
과정, 그죠? 과정, 나의 주체성과 내가 일하는 일이잖아요. 일, 일의 결과잖아요. 결과, 그 결과를 유지하고자 하는, 안정적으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고, 그래서 다시 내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문서로서. 그건 과정이 돼. 죄가 없다. 그러면 과정은 잘 관리하는데, 그러면 이 결과까지, 그죠? 우리가 이 잘 관리해야 되는데 그 부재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이제 오행적으로 굉장히 오행과 우리 육신적으로는 이렇게 관계를 지어 봐도 좋다. 그래서 오늘은 저 심리적 구조까지 실질적으로 다 한 걸로 하겠습니다. 요 우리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계속 반복된 얘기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래 해서 요거까지 팔십팔 쪽까지 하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는 십성의 적성 분석, 적성 분석하고 어, 그다음 직업적 성향 보는 거하고를 우리가 한번 더 짚고 계속 진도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질문 좋습니다.
기구신이 뭡니까?
예?
기, 기구신.
기구신이 뭐냐고요? 아,
아, 기운이 많아요, 지금.
예.
아니, 애들이 뒤에 있어서 잠깐 바로 딱 갖다 드릴 수 있어요.
자, 우리, 예, 용신이 얘기에서 나오거든요.
예,
그 고급의 첫, 예, 첫 장에 딱 보시면은,
예,
고급의 첫 장에 딱 나오면 용신 얘기가 나옵니다.
예.
용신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용신은 이제 우리, 제가 이제 이야기 쓴다라는 얘기고, 용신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희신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한신이라는 게 있고, 구신, 기신 이렇게 있거든요. 용신, 희신, 한신 이렇게 있습니다. 희신은, 용신은 뭔지 아시잖아요. 내가 써야 되는 거. 근데 내 명에서 가장 핵심적인 한 글자 중간에 시켜주어 있는 거, 그 용신을 뜻하는데, 용신을 생해주는 거, 용신을 생해주는 거, 요걸 희신이라 한다. 만약에 용신이 목이라, 용신이 목이면 희신을, 용신을 생해주는 거니까 희신은 수가 되겠죠. 용신이 수라. 그러면 희신은 금생수 하니까 금이 된다. 생해, 이렇게 용신을 생해 주는 글자가 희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희용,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희용. 그죠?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래서 희신이란 용신을 용신을 생해주는 오행이다. 그죠? 그렇게 정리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기신은, 기신은 요, 이 용신을, 용신을 극하는 글자, 극하는 오행, 극하는, 용신이 예를 들어서 목이면은 목을 극하는 오행, 금극목 하잖아요. 금극목 하잖아. 그럼 금의 오행이 기신이라 한다. 그래, 이 기신의 운이 오면은 용신이라는 글자가 행운에서 있으면은 이 전부 다 내 명을 좋고 나쁨을 이 다 흔들어 가지고 좋은 쪽으로, 그죠? 내가 유리한 쪽으로 만들어 놓잖아, 환경을. 그런데 유리한 쪽으로 만들어 놓는 이 목의 글자를 해치는 글자. 요게 이제 이 바로 기신이라는 거예요. 그래, 기신의 운이 오면 이제 굉장히 운이 안 좋은 거죠. 그렇죠. 용신을 굉장히 써갖고 용신을 아주, 아주 이제 길한 것으로 보는데 기신은 아주 이제 흉한 것으로 본다는 거죠. 용신을 극하니까. 용신을 극하는 거예요. 그것도 구신은 그래서 기구신이라 하죠. 잠깐만요. 음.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구신은 내가 이 기구, 이, 이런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자, 구신이라 하면 기신을, 기신을 생하는 오행 또는 희신을 극하는 오행, 요걸 말한다. 그죠? 이해되시죠? 말한다. 그래 결국은 희용은 길하게 보고 기구는 흉하게 보는 거죠. 결국은. 그래 이제 여기 그나마 요 한신이라는 것은 있는데 요 한갈 한자를 쓰거든요. 한신이라고 한갈 한자를 쓰는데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닌 오행이 하나 남잖아요. 그러면 그렇잖아요. 그걸 이제 한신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아, 맞다. 우리 뒤에 참 수업 있잖아요. 또 착각했다.
그렇죠.
<laughs>
근데 기후신이 많이 쓰이긴 쓰입니까?
예?
기후신이 많이 쓰이기는 쓰입니까?
쓰이는 게 아니라 운에서 오면, 예.
아, 운에서.
그 우, 운에서 오는 게 이제,
네네. 음, 해줘야 되겠네.
맞다. 뒤에 수업 있는 걸 깜, 깜빡해봤다.
아, 예. 이쪽에 교실을 가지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업 있는 거.